사모님, 오늘은 웃으면서 넘어갈 수 있는 날이. 한 번만 더 거짓말하면 그 자리에서 다 끝내겠습니다. 은호의 그 말이 떨어지자마자 식탁 위 공기가 딱 굳어버렸습니다. 박진석 회장 저택 다이닝룸이었어요. 평소엔 은은한 조명 아래 품위 있는 대화가 오가던 곳인데 오늘은 숟가락 부딪히는 소리조차 날카롭게 들렸습니다. 여기서부터가 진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두시면 다음 전개도 바로 이어서 같이 보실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박진석은 숟가락을 내려놓고 고성희를 똑바로 봤습니다. 박진석의 얼굴은 화가 난 얼굴이 아니었어요. 더 무서운 얼굴이었습니다. 감정이 아니라 결론을 내린 사람의 얼굴이었어요. 박성재는 물잔만 쥔 채 입술을 꽉 깨물고 있었고요. 박영란은 젓가락을 들었다 내려놨다를 반복했습니다. 손이 떨려서 접시에 있는 무늬조차 제대로 못 보고 있었어요. 이지혁은 박성재 옆에서 끝까지 감정을 눌러 담고 앉아 있었습니다. 지은호는 식탁 끝에서 손끝이 차가워진 걸 숨기려고 무릎 아래로 손을 내렸어요. 그리고 지은호는 말없이 고성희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눈빛이 흔들리지 않았어요. 오늘은 흔들리면 안 된다는 걸 지은호가 제일 잘 알고 있는 얼굴이었습니다. 고성희가 먼저 소리를 높였습니다. 여보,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 저 사람들 당장 내보내요. 여긴 우리 집이에요. 우리 집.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박진석이 낮게 끊어 말했습니다. 앉아. 딱 한마디였는데요. 고성희가 순간 말문이 막혔습니다. 고성희는 늘 말로 이 집을 움직였거든요. 분위기를 만들고 눈치를 주고 울고 웃고 위로하고 화내고 그렇게 사람을 흔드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박진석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당신 말이 아니라 내가 확인하는 날이야. 고성희의 시선이 바로 박성재로 꽂혔습니다. 자기 편이어야 하는 아들, 자기 방패여야 하는 아들. 그 아들이 지금 자기 편이 아니라는 걸 고성희는 이미 느끼고 있었어요. 성재야, 너까지 이럴 거야? 너 진짜 나를 이렇게 몰아붙일 거야? 박성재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하지만 물러서지 않았어요. 어머니, 오늘은 감정으로 못 빠져나가요. 날짜랑 돈이 다 찍혀 있어요. 고성희의 얼굴이 잠깐 굳었습니다. 그 잠깐이 너무 길었습니다. 그 한순간이 아, 맞구나라는 확신을 식탁 위 사람들 모두에게 줬습니다. 그때 지은호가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이사장님, 제가 먼저 확인할 게 있어요. 지은호는 소리를 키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더 무서웠어요. 칼을 휘두르는 사람이 아니라 칼끝을 정확히 꽂는 사람의 말투였거든요. 제 사망신고 누가 했어요? 고성희가 코웃음을 쳤습니다. 사망신고. 그때 난리였잖아. 다들 정신이 없었고 행정착오였어. 지은호가 숨을 들이마셨다가 그대로 내뱉었습니다.
행정착오라면 화재 칠 일 전에 제 앞으로 가입된 고액 보험은 뭐예요? 말이 끝나자 다이닝룸이 조용해졌습니다. 박영나가 숨을 들이켰고 박성재는 눈을 감았다가 떴습니다. 이지혁은 고개를 살짝 숙인 채 손가락 끝만 조용히 움직였어요. 지금 무슨 말이 나올지 알고 있는 사람처럼요. 지은호가 계속 말했습니다. 그리고 화재 직후 수령인이 왜 이사장님이에요? 고성희의 입술이 딱 굳었습니다. 그 굳은 입술이 대답이 아니라 버티기를 선택했다는 걸 보여줬습니다. 고성희는 곧바로 웃었습니다. 너무 자연스러운 웃음이라서 더 섬뜩했어요. 은호야, 그건 내가 널 살리려고 그랬던 거야. 내가 없어졌으니까 내가 뭔가라도 잡아야 했고. 은호야라는 호칭이 따뜻해서 나온 게 아니었습니다. 사람을 다시 내 손안에 묶는 말이었어요. 너는 내 사람이야. 너는 내 통제 아니야. 그 뜻을 숨긴 말이었습니다. 지은호의 눈이 아주 잠깐 흔들렸습니다. 하지만 바로 다시 단단해졌어요. 그때 박진석이 지은호를 똑바로 봤습니다. 그 눈빛은 질문이 아니었습니다. 계속 말해도 된다. 허락 같은 눈빛이었습니다. 박성재가 가방에서 태블릿을 꺼내 식탁 위에 올려놨습니다. 화면이 켜지자마자 숫자들이 쏟아졌어요. 날짜, 계좌, 입금자, 출금자, 메모. 숨길 수 없는 기록들이었습니다. 박성재가 한 장씩 넘기며 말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가 아버지랑 결혼하기 직전에 다중채무가 있었어요. 사채까지 엮여 있었고요. 고성희가 입을 열려 했지만 박진석이 손을 들어 막았습니다. 박진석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들으라는 얼굴이었어요. 박성재가 화면을 넘겼습니다. 그런데 특정 날짜에 그 빚이 현금 상환으로 전부 사라졌어요. 박진석의 눈이 가늘게 떴습니다. 현금 상환 그 큰 돈을? 박성재가 다시 넘겼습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 화면이 이거예요. 태블릿 화면에 보험금 지급 내역이 떠올랐습니다. 지급 날짜와 채무 상환 날짜가 딱 하루 차이였어요. 박영나가 입을 틀어막았습니다. 지은호는 손등을 꽉 눌렀습니다. 이지혁은 짧게 숨을 내쉬었어요. 고성희의 손이 떨렸습니다. 고성희는 그 떨림을 숨기려고 테이블보를 움켜쥐었는데요. 손끝이 하얗게 질릴 정도로 힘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고성희가 결국 폭발했습니다. 너희가 지금 나를 사기꾼으로 몰아? 내가 이 집을 얼마나 지키려고 했는데. 내가 여길 얼마나 품위 있게 만들려고 했는데. 그때 이지혁이 처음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이지혁은 큰 소리를 내지 않았습니다.
대신 박성재에게만 딱 박히게 말했어요. 성재야. 더 이상 돌려 말하지 마. 숨길수록 더 썩어. 박성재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준비했어요. 박성재는 태블릿 옆에 종이 서류를 한 장 더 올렸습니다. 박성재가 말했습니다. 어머니는 가온재단 이름으로 돈을 세탁했어요. 겉으론 후원금이었는데 실제로는 개인 계정으로 빠져나간 흔적이 있어요. 고성희의 얼굴이 하얘졌다가 곧 붉어졌습니다. 분노와 공포가 동시에 올라오는 얼굴이었어요. 가온재단은 선행재단이야. 너희가 뭘 알아. 지은호가 바로 받았습니다. 선행이면 왜 제 이름을 죽은 사람으로 만들었어요? 선행이면 왜 제 입양 기록을 건드렸어요? 고성희가 말문이 막혔습니다. 그 짧은 멈춤이 다시 한번 확신을 줬습니다. 이건 억울한 사람이 아니라 들킨 사람의 멈춤이었습니다. 박진석이 의자에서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박진석은 평소처럼 큰 소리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게 더 무서웠어요. 고성희. 이름 석자를 부르는 소리가 너무 낮아서 식탁 위 사람들이 동시에 숨을 멈췄습니다. 내 앞에서 한 번만 더 행정착오라고 해봐. 고성희가 다급하게 박진석 쪽으로 손을 뻗었습니다. 여보, 나 진짜 억울해요. 얘들이 나를 몰아내려고. 박진석이 한 발 물러났습니다. 그 한 발이 고성희에게는 칼이었습니다. 억울해? 박진석의 목소리가 더 낮아졌습니다. 내 집 식탁에서 내 아들이 가져온 증거를 보고 있어. 내가 이십오 년을 속았다는 증거를. 고성희가 입술을 떨면서도 버티려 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현관 쪽에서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한 번. 그리고 바로 이어서 또 한 번. 짧고 단단한 벨소리였어요. 누가 눌렀는지 성질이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고성희가 먼저 몸을 움찔했습니다. 박영나도 고개를 돌렸고 박성재도 숨을 멈췄습니다. 이지혁은 눈을 내리깔았는데요. 그 표정이 말해줬습니다. 왔구나. 이미 알고 있었다는 표정이었습니다. 가정부가 현관으로 뛰어갔다가 문 앞에서 잠깐 멈췄습니다. 그리고 식탁 쪽을 돌아보며 낮게 말했습니다. 회장님 밖에 손님이요. 박진석이 대답했습니다. 들여. 고성희가 벌떡 일어서며 소리쳤습니다. 안 돼. 지금 누구를 들여요? 하지만 박진석은 고성희를 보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현관만 바라봤습니다. 문이 열렸습니다. 차가운 겨울 공기가 안으로 밀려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모자를 깊게 눌러쓴 한 남자가 천천히 들어왔습니다. 얼굴은 많이 상해 있었는데요. 눈빛만큼은 살아있었습니다. 지은호가 그 얼굴을 보는 순간 입술이 떨렸습니다.
지은호는 바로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다리가 굳어버렸어요. 박성재의 눈이 빨개졌고 박영란은 그대로 얼어붙었습니다. 고성희는 숨도 못 쉬는 얼굴이었습니다. 그 남자가 고성희를 똑바로 보고 말했습니다. 엄마, 저 죽었다고 처리하셨죠? 식탁 위 공기가 그 한마디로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그 순간 식탁 위에 있던 박진석 회장의 휴대폰이 진동했습니다. 한 번, 그리고 멈추지 않고 다시 울렸습니다. 박진석은 화면을 내려다보는 순간 얼굴이 굳었습니다. 발신자는 가온재단 내부 회계 담당자였습니다. 메시지는 단 한 줄이었습니다. 회장님, 오늘 밤 기준으로 이미 빠져나간 돈이 있습니다. 고성희의 시선이 천천히 휴대폰으로 옮겨졌습니다. 그 눈빛에는 당황이 아니라 계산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현관 쪽에서 다시 한번 벨이 울렸습니다. 이번엔 초인종이 아니라 문 앞에 무언가 내려놓는 소리였습니다. 박성재가 문을 열었을 때 바닥에는 얇은 봉투 하나가 놓여 있었습니다. 봉투 겉면에는 날짜도 이름도 없이 단 한 문장만 적혀 있었습니다. 이건 첫 번째 증거입니다. 그 순간 고성희는 알았습니다. 오늘 밤은 변명으로 끝나는 자리가 아니라 본인이 만든 모든 거짓이 하나씩 돌아오는 밤이라는 걸요. 그리고 아직 식탁 위에 오르지 않은 진짜 이야기가 밖에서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도요. 한우진의 말이 끝난 뒤 식탁 위에는 한동안 아무 소리도 없었습니다. 접시 깨진 파편만 바닥에 흩어져 있었고 누군가 그것을 치우려 들지도 않았습니다. 모두가 알고 있었습니다. 이제 이 자리는 가족 식사가 아니라 진실을 해부하는 자리라는 걸요. 고성희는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아까까지 사람을 누르던 시선은 사라졌고 눈동자는 테이블 위만 맴돌았습니다. 박진석은 여전히 서 있었습니다. 의자를 밀어내지도 않았고 고성희에게 다가가지도 않았습니다. 거리 자체가 판단이라는 얼굴이었어요. 박진석은 낮게 말했습니다. 한 번만 더 묻겠다. 내 입으로 말해라. 고성희의 어깨가 움찔했습니다. 그날 정말 그런 뜻은 아니었어. 그 말이 나오자 박성재의 손이 천천히 올라갔습니다. 말을 끊기 위해서가 아니라 더 듣지 않기 위해서였습니다. 어머니, 뜻이 아니면 결과가 없었어야죠. 박성재는 고개를 들지 않은 채 말을 이었습니다. 보험이 들어갔고 사망신고가 됐고 보험금이 나왔고 빚이 사라졌습니다. 이건 실수로 이어진 흐름이 아니에요. 설계된 순서예요. 지은호는 박성재의 말을 들으며 천천히 숨을 들이켰습니다. 이야기가 점점 숫자에서 사람으로 이동하고 있었어요. 지은호는 고성희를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이사장님, 저는 돈보다 사람이 어떻게 사라졌는지가 궁금해요. 고성희의 입술이 떨렸습니다. 너까지 나를 신문할 자격 없어. 지은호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제가 사라질 뻔했으니까요. 제가 살아있어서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거니까요. 그 말에 박영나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한마디도 하지 못하고 있던 사람이었어요. 엄마, 진짜야? 그 질문은 비난이 아니었습니다. 도망치고 싶은 사람이 마지막으로 붙잡는 희망 같은 말이었어요. 고성희는 그 시선을 피했습니다. 영나야, 넌 몰라도 돼. 그 순간 박진석이 처음으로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몰라도 될 사람이 이 집에 어딨냐? 박진석의 목소리는 화가 아니라 절망에 가까웠습니다. 내 이름으로 된 집에서, 내 돈으로 굴러간 재단에서 내가 모르는 일이 있었다는 게 이게 말이 되냐? 고성희는 그제야 고개를 들었습니다. 여보, 난 당신 옆에 서기 위해서. 박진석은 말을 끝까지 듣지 않았습니다. 내가 한 건 옆에 선 게 아니라 앞으로 나가서 길을 바꾼 거야. 한우진이 조용히 말을 이었습니다. 엄마는 항상 선택지를 하나만 줬어요. 살아있으면 아무것도 못 갖는 살. 죽어있으면 모든 걸 정리해주는 살. 식탁 위 공기가 다시 얼어붙었습니다. 고성희의 눈이 번쩍 뜨였습니다. 그건 내가 아파서. 한우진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팠던 건 맞아요. 그런데 버려진 건 다른 문제였어요. 그 말에 지은호는 손을 꽉 쥐었습니다. 자기 이야기이기도 했으니까요. 박성재가 다시 태블릿을 켰습니다. 아버지, 이건 가온재단 내부 계정입니다. 화면에는 복잡한 숫자들이 나열돼 있었지만 박진석은 한눈에 봤습니다. 흐름이었습니다. 후원금이 들어왔다가 외주비로 빠져나가고 다시 개인 계정으로 돌아오는 구조. 박진석이 낮게 물었습니다. 이게 다 뭐냐? 박성재가 대답했습니다. 세탁입니다. 선행으로 포장한 개인 자금이요. 그 말에 고성희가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너무 갑작스러워서 모두가 굳어버릴 정도였어요. 웃기지 마. 그 재단이 얼마나 많은 사람을 살렸는데. 지은호가 바로 받았습니다. 살린 사람보다 이용한 사람이 더 많았어요. 고성희의 시선이 지은호에게 꽂혔습니다. 넌 끝까지 입을 여는구나. 지은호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입을 닫고 살았더니 이 꼴이 됐으니까요. 그 말에 박진석은 더 이상 버티지 않았습니다. 지금 당장 재단 계좌 전부 동결해. 비서에게 전화하며 말했습니다. 그리고 고성의 이름으로 된 자산 전부 정리해. 고성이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당신 지금 나 버리는 거야? 박진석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버리는 게 아니다. 정리하는 거다. 그 말이 이날 가장 잔인한 문장이었습니다. 고성이는 그제야 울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보여주던 계산된 눈물이 아니라 처음으로 통제가 풀린 얼굴이었어요. 하지만 아무도 다가가지 않았습니다. 그때 박성재의 휴대폰이 다시 울렸습니다. 박성재는 메시지를 확인하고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쪽 사람이 자료를 빼돌리려다 걸렸습니다. 그 말에 박진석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아직 끝이 아니구나. 지은호는 그 말을 들으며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이건 고성의 개인의 범죄가 아니라 뒤에 누군가 더 있다는 뜻이었어요. 한우진이 낮게 말했습니다. 엄마 혼자서 이 정도 판은 못 깔아요. 박진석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결심한 얼굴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고성이가 연행된 뒤에도 집안의 불은 꺼지지 않았습니다. 누군가는 아직 움직이고 있었고 누군가는 그 움직임을 막기 위해 준비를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이 싸움은 가족 싸움이 아니라 이제 전면전이었습니다. 고성이가 연행된 뒤 집은 조용해졌지만 사람들의 얼굴에서는 아무도 안심하지 못했습니다. 문이 닫혔을 뿐 끝난 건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박진석은 거실에 혼자 남아 불도 켜지 않은 채 앉아 있었습니다. 탁자 위에는 고성이가 마지막까지 움켜쥐고 있던 서류 봉투가 놓여 있었습니다. 그 봉투 안에는 이미 확인한 내용 말고도 아직 열지 않은 문서가 더 들어 있었습니다. 박진석은 그 봉투를 한참 바라보다가 천천히 열었습니다. 그 안에는 가온재단 명의의 비공개 계약서, 외주 용역 명단, 그리고 낯선 이름들이 적힌 지급 지시서가 들어 있었습니다. 그 이름들 중 하나를 보는 순간 박진석의 손이 멈췄습니다. 그 이름은 고성의 개인 이름이 아니었습니다. 그 뒤에 여러 회사와 여러 사람 이름이 연결돼 있었습니다.
박진석은 그제야 알았습니다. 고성애 혼자서 만든 판이 아니라는 걸요. 잠시 뒤 박성재가 들어왔습니다. 아버지, 수사팀에서 확인 요청이 왔어요. 박진석은 서류에서 눈을 떼지 않은 채 말했습니다. 뭐냐? 박성재는 숨을 고르고 말했습니다. 가온재단을 통해 외부 인력 관리가 이루어졌습니다. 단순 회계 문제가 아니라 사람을 묶는 계약이었어요. 박진석은 고개를 들었습니다. 무슨 말이냐? 박성재는 더 숨기지 않았습니다. 장기 입원자, 해외 체류자, 신분이 애매한 사람들. 그 사람들 명의로 보험, 재산, 위임 계약이 묶여 있었어요. 박진석은 그제야 모든 그림을 이어봤습니다. 사람을 살린 게 아니라 사람을 묶어둔 구조였습니다. 같은 시각, 지은호는 병원 복도에 앉아 있었습니다. 한우진은 검사실에 들어가 있었고 지은호는 그 앞에서 꼼짝도 하지 않았습니다. 지은호는 휴대폰을 쥐고 있었지만 아무에게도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누군가의 말이 아니라 결과를 기다려야 하는 순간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검사실 문이 열리고 의사가 나왔습니다. 큰 문제는 없어요. 다만 당분간은 보호가 필요합니다. 그 말에 지은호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이후 한우진은 공식 보호 대상이 됐습니다. 그 소식은 아주 빠르게 고성애 쪽 사람들에게도 전달됐습니다. 그날 밤 지은호의 휴대폰으로 처음 보는 번호가 걸려왔습니다. 지은호는 망설이지 않고 받았습니다. 상대는 낯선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지은호 씨죠. 우린 고성의 이사장과 같은 편이 아닙니다. 지은호는 곧바로 물었습니다. 그럼 어느 편인데요? 상대는 잠시 침묵하다가 말했습니다. 아직은 적이 아닌 쪽이요. 지은호는 전화를 끊지 않았습니다. 상대는 이어 말했습니다. 고성이가 잡히면서 묶여있던 판이 흔들렸어요. 그 판을 다시 잡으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은호는 그 말을 듣는 순간 박진석이 봤던 서류가 떠올랐습니다. 그날 이후 이상한 움직임이 시작됐습니다. 지은호 회사 쪽 거래처가 하나둘 연락을 끊기 시작했고 이미 계약된 건도 재검토 얘기가 나왔습니다.
이지혁은 보고서를 내려놓으며 말했습니다. 이건 시장 반응이 아니야. 누가 의도적으로 흔들고 있어. 지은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고성희가 쓰러졌는데 판이 멈추지 않았다는 건 뒤에 손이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그 시각 박진석 역시 같은 사실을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검찰 쪽에서 조심스럽게 전달한 한마디가 있었습니다. 회장님, 고성의 이사장 사건 확장 수사로 전환될 가능성이 큽니다. 박진석은 그 말의 의미를 정확히 알았습니다. 자기 이름도 피할 수 없다는 뜻이었습니다. 박진석은 그날 밤 이사회에 연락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아침 임시 회의를 열었습니다. 회의에서 박진석은 단 한 문장만 말했습니다. 가온재단과 그와 연결된 모든 사업에서 나는 손을 떼겠다. 회의장은 술렁였습니다. 하지만 박진석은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설명은 변명이 될 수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결정은 즉시 기사로 나갔습니다. 그리고 그 기사를 본 사람 중에는 움직이기 시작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고성희가 쓰던 비밀 연락망이 다시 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그 연락은 지은호에게도 닿았습니다. 이번에는 협박이었습니다. 우진이 보호. 언제까지 갈 것 같습니까? 지은호는 메시지를 읽고 삭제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박성재에게 그대로 전달했습니다. 박성재는 그 메시지를 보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이제 우리가 숨을 이유는 없어. 그날 밤 지은호, 박성재, 이지혁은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누가 먼저 말하지 않아도 지금부터는 방어가 아니라 정면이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박성재가 말했습니다. 아버지가 뒤로 물러난 지금 이 판을 정리할 사람은 우리밖에 없어. 지은호는 짧게 대답했습니다. 그럼 이번엔 제가 앞에 설게요. 그 말은 결심이 아니라 선언이었습니다. 며칠 뒤 검찰이 추가 압수수색을 진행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고성의 명의가 아닌 제삼자 명의 계좌가 다수 드러났습니다. 그 이름들 중 하나는 지은호가 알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지은호는 그 이름을 보고 천천히 숨을 들이켰습니다. 이건 끝이 아니라 진짜 시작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지은호는 확실히 알았습니다.
이 싸움은 누군가를 무너뜨리는 이야기가 아니라 이제 자기 이름을 되찾는 싸움이라는 걸요. 그날 밤 지은호는 창밖을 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번엔 절대 도망가지 않겠다고요.